풍수에서 얘기하는 용하고 맥, 용이란 뭐고 맥이 뭐냐 이에 대한 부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분들은 용이 있다, 맥이 없다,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셔요. 풍수를 이야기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눈으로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다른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맥이 있는지 한번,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릴게요. 용이라는 것은 변화하고 있는 산줄기를 용이라고 해요. 그러면 변화가 하고 있는 속에는 맥이 흐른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실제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그 부분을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 일본 사람들을 통해서 한번 해볼게요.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땅을 어떻게 건들면서 맥을 끊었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하면은 맥이 없고 용이 없는데 굳이 일본 사람들이 그 짓을 했을까? 이에 대한 부분들이겠죠. 일본 사람들이 행하고 있는 그 행위들을 보면은 과연 어떤 자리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아시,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기록에 보면은 조선왕조실록에 세종대왕께서 세종 십오 년 칠월 칠일 날 승정원에다가 하명을 해요. 어떻게? 예, 승정원에 지리의 밝은 자를 널리 선택해서 보고하라고 하라, 하라고 전제하다. 이렇게 글이 쓰여 있어요. 승, 예, 세종실록 육십일 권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왜냐, 여기 보시면은 승정원의 전지하기를 거룩한 임금, 예, 역대의 거룩한 임금을 보건대 통하지 않음이 없었다. 통하지 않은 건 뭐냐면은 전체를 꿰뚫지 않은 사람이 없었다. 아, 유명한 역대 임금 중에 중들, 예, 예, 임금 중에서 그러므로 천, 천문지리까지 이치를 모르는 것이 없었고 금, 그만 못한 임금으로서 어, 천문지 이치를 몸소 알지는 못하더라도 아래에게 승정원 사람들에게 임무를 줘가지고 그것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알게 하겠다 하시고 하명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 밑에 보면은 뭐라고 나오냐면 지승사 안, 아, 안숭선대감, 순화, 순흥하시 삼파에 있는 아, 그 안숭선대감이죠. 이, 이게 도성지께서 뭐라고 하시냐면은 예, 풍수에 대한 부분들은 좀 저렇게 에, 자, 에, 잡된 술수인데 왜 왕께서 그런 걸 하시려고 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렇게 보고를 올리니까 임금이 말하기를 비록 그러하더라도 그 원한, 근원을 캐봐야겠다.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집현전에 예, 다시 예, 하명을 해서 어, 정인지대감이 풍수를 집현전에서 강의를 하기 시작해요. 자, 이렇게 조선 왕조 시도, 에, 왕조에서도 풍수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이야기하고 계셨고, 문종 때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풍수학 제주한테 이야기하기를 저기에 이제 정인지대감이 나오셔요. 그러니까 영을정에 보내신 정인지대감한테 어, 헌릉 내맥의 천천현, 천천현은 지금으로 얘기하면 달래내 고개예요. 달래내 고개가 어디냐면은 어, 성남에서 저쪽에 에, 서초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그 고개를 달래내 고개라고 옛날에는 천천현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그 내맥이 상처를 받으면은 누가 문제가 되느냐? 그 안에 있는 내곡동에 있는 아, 자기 아버지 헌릉 쪽에 예, 문제가 되는 부분들을 할아버지, 그러니까 아버지가 지금 거기 계시다가 저쪽으로 어, 저 여주로 이장을 갔는데요. 그쪽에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내맥에 대한 부분들이 문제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를 보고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남의 땅으로 얘기하면은 남해대교 근처에 산을 건드렸을 때 여기에 영향을 주느냐 안 주느냐를 보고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들이에요. 묘지에, 더군다나 묘지에 영향을 주는지 안 주는지를 보고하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렇게 에, 실록을 쭉 찾아보, 조선왕조 실록을 찾아보면은 풍수에 대한 부분들이 꽤 많이 얘기 나오고 있어요. 천천현은, 천천현은 여기에 있는 헌릉, 헌릉 쪽으로 넘어가는 고개고, 지금 서울 반포를 가려면은 반드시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도 경부고속도로가 그 천천현, 그게 달래내 고개를 지나가고 있어요. 그때로 얘기하면 지금 큰일 나죠. 왜냐하면 이십오 톤도 지나가고, 어, 트럭도 지나가고 버스도 지나가고 싹 누, 예, 누르고 지나가는데, 그죠? 예, 예, 예. 괜찮냐 이 부분은 조금 차치하고요. 이천오 년도에 이 신문이 하나 나와 있어요. 뭐라고 나왔냐면은, 예, 원래 교과서, 저희가 공부했던 교과서의 산맥 체계하고 국토연구원에서 새로 만들어 놓은 산맥 체계가 좀 다르다. 다르다. 천구백삼 년에 고토분지로가 일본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오면서 제일 먼저 한 작업들이 이 작업들이에요. 왜? 우리나라의 어떤 지세가 약하다는 거를 이야기하려다 보니까 저렇게 백두대간 추가령 구주곡으로 부러져 있다. 아, 척추가 부러져 있으니까 너희들은 힘쓸 생각을 하지 말아라. 이런, 아, 심리적인 부분들을 우리에게, 우리한테 강요했던 그런 형태의 지도를 그렸어요. 물론 광물에 의한 지도라고 하지만은, 아, 금강산하고 설악산 그 중간이 끊어졌다는 거는 아마 초등학교 쪽에서 교육을 받으신 우리 분들은 다 아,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그래도, 그래도 지금 나와 있는, 아, 국토지리원에서 나와 있는 국토연구원에서, 어, 조사한 걸 봐가지고 그렇게 되지 않았다. 그렇게 됐다. 지금은 옛날에는 저걸 다 산맥으로 불렀어요. 뭐, 어, 태백산맥, 차량산맥, 노령산맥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거는 일본의 표기에 의해 가지고 그렇게 된 부분이고 지금은 아, 산맥이라는 표, 표현을 안 쓰죠. 대간이라고 하고 정간이라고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 마찬가지로 일단 먼저 지도에서부터 한반도는 저렇게 끄-, 어, 어, 허리를 끊어놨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끊은 부분들이 꽤 있어요. 예, 여기를 보시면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잘려진 백두대간 이화령 구간을 복원하는데 박차를 가하고 있다. 예, 단절됐대요. 예, 도로나는데 큰 문제가 없잖아요. 우리가 끄는 거에 대한 부분들은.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은 정부 관계자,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 때 정부 관계자가 이야기하시는 분이에요. 대관령 구간의 복원은 백두대간에 끊어진 허리를 이어서 민족 정기와 얼을 되찾는 사업이라며 정부에서는 이화령 복원을 계기로 백두대간의 줄기를 잇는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이다. 지금으로 얘기하면 여기, 여기에 우리 지금 급하게 할 수 있는, 하, 할 곳이 열세 개가 끊어져 있고 그거를 복원하는 비용이 오백오십칠억이 든다는 거예요. 어, 산 그거 끄는 거 도, 도로내려고 끊었는데 그게 크게 문제가 되나? 지금 시대에는 이게 문제가 되는 부분들을 거꾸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남해에도 이런 부분들이 있는지 복원할 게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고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역시 마찬가지로 일제 때 민족 정기를 끊으려 했던 목들이 공개되어 있다. 어디서? 남원문화에서 얘기한 부분들이에요. 남원문화에서 이야기하는 우리가 지금 백두대간이 저 쭉 내려가가지고 남원을 통해서 정령치를 통해가지고 다시 노고단을 통해서 반야봉을 통해가지고 천안봉과정 이어지는 이 줄기 제일 얕은 데에다가 이 목돌을 만들었어요. 일본 사람들이 저렇게 세 세트를 만들어가지고 목을 조이는 돌, 그러니까 소에다가 채우는 예, 목도리 같은 형태예요. 예, 돌로 돼 있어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채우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냥 수갑같이 그렇게 돼 있는 부분들이에요. 이 돌이 이 예, 지리산 대개 우리, 우리 민족에서는 영봉으로, 예, 영산으로 취급받고 있는 예, 이 지리산의 목을 꼭 쪼아놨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와 같은 형태를 타, 띄면서 백두산에 출발한, 출발한 용이 변화하면서 내려가서 마지막에 가서 지리산 가가지고 기봉을 하고 마무리를 짓는데, 물론 또 지맥들은 흘러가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 이 백두대간의 제일 종착역은 우두머리, 머리는 지금 지리산으로 보고 있는 부분들이고, 그 지리산 그 바로 밑에 목에 해당하는 데에다가 목도를 이와 같이 여섯 개를 갖다가 세 세트를 갖다가 채워놨어요. 의도가 뭐냐? 의도가 뭐냐? 제가 얘기 안 해도 우리 선생님들이 충분히 이해하실 것 같아요. 더군다나 어떤 부분들이 이렇게 떠오르는 정상에는 쇠말뚝을 꽂고 어느 지역에는 뜸 뜨고 어느 지역은 이렇게 훼, 훼손을 시켰어요. 용맥이 없다. 일본 사람들이 그런 일을 했을까요? 일본 사람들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 입장에서. 뭔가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행위를 했을 수가 있다. 자, 곽재우 장군 유허비가 어디냐면요. 저 창녕에 있어요. 곽재우 장군 유허비 있는 자리는 이와 같이 산줄기가 쭉 내려가다가 저 끝나는 자리예요. 이렇게 산줄기가 가다가 끝나는 자리에 에, 글을 써놓은 사람이 있어요. 우리 남해에도 있어요. 저쪽 선수에 가면은 마애비가 글 써놓은 게 있죠.
네.
그 바위, 그, 그 바위가 떨어져 있는 우쪽 거기는 망운산에서 끝나는 제일 끝자락이에요. 제일 끝나는 산의 끝자락, 물 만나는 고자락이란 말이에요. 남해금산에 그렇게 많은 바위 중에서 글씨 쓸 수 있는 바위들이 수두룩한데 망운산에도 있고, 예, 엄청 많잖아요. 유독 왜 그 자리냐? 그것은 이렇게 끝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이야기하면 어, 호박덩굴 커가다가 제일 끄트머리 꽃피는 자리. 호박꽃이 뭐고 마찬가지예요. 줄기 굵은 데서 피는 건 없어요. 다 내려가다 끝자락, 다 내려가다 끝자락이에요. 백두대간에서 백두대간 줄기에서 대통령사로 나온 사람 거의 없어요. 그거 끝나가지고 쭉 내려가서 꽃피는 자리 어디선가가 대통령들이 나왔어요. 그쪽이 더 어, 오히려 김해, 저쪽 신안, 하의도 거기가 인물이 크게 나올, 아니 서울보다 훨씬 더 경쟁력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니잖아요.
남해 같은 경우에는 뭐 농수산부 장관, 뭐 국정원장, 뭐, 뭐, 뭐 검찰청장, 최근에도, 최근에도 그죠. 내가 집에 있을 때도 여러 번, 여러 번이 나왔어요. 지금도 뭐 행자부 장관도 나오고. 다른 지역보다 훨씬 더 인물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제가 이해하는 건. 다른 지역보다 경쟁력이 더 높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결국에는 터에 대한 부분, 땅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자, 다른 데 한번 가볼게요. 삼청각, 화순 능주에 가면 삼청각이 있어요. 삼청각은 우리가 충신 세 분을 모셨다는 얘기예요. 누구? 아, 진주성에서 천구백, 천오백구십삼 년에 진주성에서 돌아가셔 싸웠던 우리 최, 최경희 장군, 그 다음에 문원홍 장군, 그 다음에 을묘왜변 천오백오십오 년에 을묘왜변 때 싸우신 아, 조연 장군, 이렇게 세 분의 위패를 거기다 모셔놔, 저, 저, 각을, 비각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만들어 놨는데 저 뒤에서 산 내려오는 거 혹시 보이세요? 뒤, 뒤에, 예, 요건 일본 사람들이 끊었어요. 저기다가, 저기다가 안 하고 앞으로 내도 충분해요. 예. 근데 예, 천, 천오백, 임진왜란 때, 그때 을묘왜변 때에 이분들을 모시고 있는 것을 천오백, 천구백십 년에 와가지고 보니까 엄청 마음이 안 좋았겠죠? 근데 저걸 그대로 때려부시면 또 뭐라고 할 테니까. 예. 어떻게 했냐? 야, 니네 편하게 해줄 테니까 도로 내자. 아, 기찻길 내자. 그러고서는 그 뒤를 갖다가 또 끊어버려요. 저렇게 이렇게 끄트머리를. 박재구 장군 유허비 뒤도 저렇게 끊었어요. 예. 고경명 장군 비각은 그대로 때려부셨고, 칠백의 총에 가면은, 칠백의 총에 가면은 그 순국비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냥 폭파시켜버렸어요. 태조, 예, 태조, 태조 이성계, 태조 이성계가 황산대첩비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 이, 일본 사람들하고 전투에서 공적을 적어놓은 황산대첩비도 폭파시켜버렸어요. 어떻게든지 해코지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산 자체를 끊어버렸어요. 저거 끊어놓은 거를 지금도 오늘도 기차가 지나가면서 누르고 지나간다. 일본 사람들은 떠났지만 일본의 잔재는 그대로 남아서 우리가 그대로 행하고 있어요. 고속도로 고속도로 다 끊어놓은 자리를 그대로 지나가다니고 있어요. 목을 누르고 다니고 있어요. 의도야 어떻든 경제를 부흥시키려고 저렇게 했다. 여러 가지 합리적인 이야기들을 할 건데 기본적으로 제 손에 제 손에 침을 놓는 거하고 찔, 아프라고 일부러 학대하려고 찔, 찔러놓은 거하고는 다르다, 다르다.
아마 제가 우리 어, 문영자 선생님 귀에다가 여기다가 귀걸이 해드린다고 해드리면은 뭐라고 하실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다른 사람이 찔렀다. 아마 신고할 거예요. 신고, 그죠? 의도가 뭐냐예요. 의도가 뭐냐. 그러면 이 용맥 끄트머리가 얼마큼 중요하냐를 가지고 이제는 어디로 갈 거냐면 남해의 노보스로 갈게요.